어, 비비고 빨래하고 또 모기 잡아 때리는 거 하나 해봐. 자, 무릎 두 번, 박수 두 번, 밑으로 비비고 위로 비비고. 자, 요거 그리고 미, 자, 위로 쌓고 아래로 쌓고 팔꿈치, 팔꿈치. 여기 일 번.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비비고 비비고 위로 쌓고 아래로 쌓고 팔꿈치, 팔꿈치. 요게 일 번이에요. 자, 한번 해봐. 시작. 하나, 둘, 셋, 넷. 비비고 비비고 위로 쌓고 아래로 쌓고 팔꿈치, 팔꿈치. 일 번. 이 번 빨래, 빨래. 자, 하나, 둘, 셋, 넷. 비비고 비비고 짜고 짜고 털고 털고 널고 널고. 자, 한번 해봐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비비고 비비고 짜고 짜고 털고 털고 널고 널고. 자, 마지막 또 마지막 삼 번. 자, 하나, 둘, 셋, 넷. 모기 잡아 때리고 후. 자, 해봐요. 자, 모기 잡아 때리고 후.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모기 잡아 때리고 후. 어, 요번에는 모기 이를 잡아가지고 어, 입에다 톡 넣고 톡 깨서 피만 먹고 껍질만 탁 뱉어내버리고 그랬어요. 옛날에 피가 아까워가지고. 그래서 자, 모기가 막 내 살을 피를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배때지가 벌게요. 그래 잡아가지고 탁 때려가지고 한번 해봐. 자, 모기 잡아. 자, 자, 하나, 둘, 셋, 넷. 모기 잡아 때리고. 어, 피를 빨아먹어. 얼른. 아까봐, 아까봐 피가. 자, 이제 그러면 한번 해봐요. 일 번, 삼 번까지 갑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비비고 비비고 쌓고 쌓고 팔꿈치 팔꿈치. 하나, 둘, 셋, 넷. 빨래 비비고 짜고 짜고 털고 털고 널고 널고. 하나, 둘, 셋, 넷. 모기 잡아 때리고 후. 어, 불어. 헤이. 박수. 헤이. 랄라라라라. 하나, 둘, 셋, 넷.
조개 껍질 묶어 그녀의 목에 걸고 불가에 마주 앉아 밤새 속삭이네.
비비고 팔꿈치. 헤이. 비비고 비비고 쌓고 쌓고.
저 멀리
저 멀리 달 그림자
시원한 소리 여름밤은
시원한 파도 소리 여름밤은 깊어만 가고 잠은 오지 않네. 헤이. 랄라. 자, 다음은 빨래. 헤이. 헤이. 랄라. 자, 빨래 갑니다.
아침이 늦어져서
비비고, 비비고, 짜고, 짜고, 털고, 털고, 널고, 널고. 하나, 둘. 비비고, 짜고, 짜고, 털고, 털고, 널고, 널고.
기다리네.
헤이.
생각나지만은
자, 빨래 열심히 해.
시큼한 김치만
털고, 털고, 널고, 널고. 자, 뒤에서. 헤이. 아싸. 라라라라라라. 자, 모기 잡아 때리고. 후후.
밥이 새까맣게
모기 잡아 때리고 후.
다 버려 못 먹어도 모기가 밤새 물어
모기 잡아 때리고 해. 모기 잡아 때리고 후.
웃는 얼굴 엄만 생각해도.
헤이. 모기 잡아. 헤이.